밤. 학교 가는데 필요한 물건도 다 챙겼고 신발 카드까지 다 챙겼고 이렇게 가방 다 챙겼다. 내일 아침을 위해 빨리 자야지.
다음날 오전 8시 59분.
아,
알람, 알람, 알람이 울립니다.
아, 시끄러. 아,
현재 시간은 8시 59분.
뭐? 잠깐, 잠깐. 진짜. 어떡해. 어떡하지? 나 지금 잠 못 자는데. 아, 뭐 그냥 학교 따위 안 가도 돼. 그냥 자.
현재 시간 1시 49분 학원 갈 시간입니다.
몇 시라고? 꽁지는 몇 시야 지금?
지금 시간은 4시 1시 49분입니다.
왜 갑자기 1시간 됐지? 아, 뭐 입고 가? 이거 입고 갈까? 이거 우리 아빠 바지인데. 좀 이상할 것 같아.
내복을 입고 가셔도 괜찮습니다.
내복? 야, 그럼 내가 창피하잖아. 내 동생 걸 입을까?
그건 좀 그렇습니다.
지금 몇 시야?
현재 시간은 1시 52분입니다.
안녕.
학교 안 가는 유형. 벌써 밤 12시 59분이네. 학교 갈 짐은 다 쌌으니까 이제 좀 자볼까? 아, 맞다, 알람. 내일 8시 한 10분쯤에 맞춰놔야겠다. 띡 볼륨 올리고.
다음날 주인님이 원하는 시간. <laughs> 방구 키는 소리도.
아니, 아, 잠깐만, 이거. 아, 맞다, 알람. 아, 방구 때문에 알람이 가요. 아, 딱 8시 10분이네. 아침밥을 먹으러 가볼까? 예진아, 뭐하고 있었어? 나 까먹었다. 지금 몇 시지? 아, 지금 8시 59분? 아, 괜찮아. 헬기!
도착했습니다. 타세요. 아주 신기하게 학교 가는 유형. 너 부자니?
참 부자는 아닙니다. 현재 시각은 8시 20분입니다. 일어나야 합니다. 39분 뒤.
아이고, 소은이가, 아, 진짜 정리도 안 하고 자네. 어머, 지금 몇 시야? 어머, 엄청 늦었네. 소은아, 학교 늦었어. 알람 안 맞췄어? 아, 죄송합니다. 너 근데 아침밥 안 먹고 가니? 네!
아침밥도 안 먹고 가는 유형. 현재 시각은 오전 8시 10분입니다. 일어나야 합니다. 약 45분 뒤.
유준아, 너 알람 안 맞췄어? 아, 지금 시간 엄청 늦었는데 빨리 학교 가.
아침밥 먹어야 돼.
꼭?
꼭 먹어야 돼. 지금 밥 차려줘.
알겠어, 그럼 빨리 가자. 빨리. 늦었으니까.
아침밥은 꼭 먹고 가는 유형. 여러분들 안녕.
다음 시간에 또 봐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안녕.